그래, 우리 오빠가 이십구 개월이야.
네, 아 그러면은 아, 저희 팀에서 그나마 셋 중에 가장 잘생긴 사람부터 소개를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죄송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강봉근이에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강? 봉근 말고 봉근. 오케이, 좋아. 어, 저희 팀 이름은 디오비예요. 저희 팀 이름은 뭐라고요? D? 네, 아, 저희 오늘 이렇게 셋이서 공연하는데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어, 호응이랑 박수 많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어, 공연 자주 하니까 인스타그램에 꼭 공지 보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잘생긴 사람.
어, 안녕하세요. 네, 어, 그 다음 잘생긴 사람, 어, 제 이름은 이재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네, 어, 저는 팀에서, 어, 저희 팀이 사실, 어, 이렇게 춤만, 티, 춤은, 어, 춤만, 춤은? 네, 춤만 추는 팀이 아니라, 어, 저희가 작사, 작곡, 뭐, 디자인, 그래서 저희가 스스로 음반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회사고요. 어, 저희 팀 멤버들이 총 열한 명 정도가 돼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들어오시면은, 어, 저희, 저희들보다 살짝 못났지만, 네, 잘생긴 친구들 있거든요. 네, <laughs> 그 친구들, 어, 또 공연, 공연을 하니까 여러분들, 어, 나중에 저희 인스타그램 보시고, 어, 저희 공연 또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 친구? 쭈쭈쭈.
안녕, 안녕하세요. 아, 사실 민영이가 제가 아니라고 저 제일 잘생겼대요. <laughs> 민영이만 있으면 돼. 사실 미성년자는 농담이고 저는 올해로 스물두 살 됐어요. 어, <laughs> 아, 민영아 이러지 말자. 아, 훅 들어오네. 그래. 열세 살짜리 꼬마애한테 군대 가야 된다는 얘기를 듣다니 이거 참 감회가 새롭구만. 네, 하여튼 제가 이십이 년 살면서 호피무늬 옷을 처음 입어봤거든요. 어때요? 괜찮아요? 아, 그래? 다행이네. 아, 제가 또 호랑이 띠거든요. 그래서 <laughs> 호피무늬 한번 입어봤는데 아무쪼록 예쁘게 봐주시고 공연 한 곡 남았으니까 끝까지 즐겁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